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온난화와 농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우리의 작물과 농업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기후변화로 인해 온난화와 극심한 기상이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농작물의 재배 환경이 변화하고 작물에 미치는 영향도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온난화로 기후가 급격히 변화하면서 기존의 익숙한 작물 재배 지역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지역의 노동력, 수확량, 농작물 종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농업 생산의 안정성과 식량 공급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지속 가능한 농업 방식과 새로운 작물 종류를 도입하여 기후 변화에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효율적인 물 관리, 토양 보전, 새로운 재배 기술과 유전자 개량 등을 통해 농작물의 적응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농업과 기후 변화에 대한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을 지원하고 농민들이 기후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후 변화와 농업의 관계를 이해하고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나가야 합니다. 지구 온난화에 대한 대응이 우리의 미래를 지킬 수 있는 중요한 과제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고맙습니다.